예레미야 27장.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할 때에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예레미야에게 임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말씀하시되 너는 줄과 멍에를 만들어 네 목에 걸고 유다의 왕 시드기야를 보러 예루살렘에 온 사신들의 손에도 그것을 주어 에돔의 왕과 모압의 왕과 암몬 자손의 왕과 두로의 왕과 시돈의 왕에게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그들의 주에게 말하게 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너희의 주에게 이같이 전하라. 나는 내 큰 능력과 나의 쳐든 팔로 땅과 지상에 있는 사람과 짐승들을 만들고 내가 보기에 옳은 사람에게 그것을 주었노라. 이제 내가 이 모든 땅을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주고 또 들짐승들을 그에게 주어서 섬기게 하였나니 모든 나라가 그와 그의 아들과 손자를 그 땅의 기한이 이르기까지 섬기리라. 또한 많은 나라들과 큰 왕들이 그 자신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 목으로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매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내가 그들이 멸망하기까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 민족을 벌하리라. 너희는 너희 선지자나 복술가나 꿈꾸는 자나 술사나 요술자가 이르기를 너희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여도 너희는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거짓을 예언하여 너희가 너희 땅에서 멀리 떠나게 하며 또 내가 너희를 몰아내게 하며 너희를 멸망하게 하느니라. 그러나 그 목으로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메고 그를 섬기는 나라는 내가 그들을 그 땅에 머물러 밭을 갈며 거기서 살게 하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내가 이 모든 말씀대로 유다의 왕 시드기야에게 전하여 이르되 왕과 백성은 바벨론 왕의 멍에를 목에 메고 그와 그의 백성을 섬기소서. 그리하면 사시리라.
어찌하여 당신과 당신의 백성이 여호와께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지 아니하는 나라에 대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 하나이까. 그러므로 당신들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의 말을 듣지 마소서. 그들은 거짓을 예언함이니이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니 내가 너희를 몰아내리니 너희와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멸망하리라. 내가 또 제사장들과 그 모든 백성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여호와의 성전의 기구를 이제 바벨론에서 속히 돌려오리라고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이는 그들이 거짓을 예언함이니라 하셨나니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말고 바벨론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살리라. 어찌하여 이 성을 황무지가 되게 하려느냐. 만일 그들이 선지자이고 여호와의 말씀을 가지고 있다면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와 유다의 왕의 궁전에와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기구를 바벨론으로 옮겨가지 못하도록 만군의 여호와께 구하여야 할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기둥들과 큰 대야와 받침들과 이 성에 남아있는 기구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나니 이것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유다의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니아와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귀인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옮길 때에 가져가지 아니하였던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성전과 유다의 왕의 궁전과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그 기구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것들이 바벨론으로 옮겨지고 내가 이것을 돌보는 날까지 거기에 있을 것이니라. 그 후에 내가 그것을 올려와 이곳에 그것들을 되돌려 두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오늘은 예레미야 27장 묵상합니다. 자, 선지자 예레미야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교훈에 복종하도록 설득하기가 매우 어려웠습니다.
따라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한 그 나라의 멸망을 막기 위해서 그들을 설득해서 순순히 바벨론의 속국이 되는 것이 지금 그들이 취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길이고, 그 재난을 최소화하고 불과 칼로 그들의 나라를 황폐하게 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길이라고 말합니다. 자, 지금 그렇게 그들의 자유를 희생하는 것이 그들의 생명을 구하는 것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웃 나라들 에돔, 모압, 암몬, 두로와 시돈의 왕들에게 이 조언을 하고 그들이 바벨론 왕을 섬겨야 한다고 확신을 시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부당해 보일지 모르지만 극적인 임무를 수행하게 하십니다. 자, 예레미야 선지자는 줄과 멍에를 만들어 목에 걸고 시드기야 왕을 보러 예루살렘에 모인 사신들에게 그것을 이제 주면서 그들 모두가 바벨론에 복종해야 한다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그들의 왕에게 가서 전달하도록 합니다. 자, 하나님은 만물의 창조주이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뜻대로 왕국을 처분할 수 있는 명백한 권리를 갖고 계시고 주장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나라들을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허락하신다고 공표를 하십니다. 이제 느부갓네살은 교만한 악인이고 우상 숭배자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섭리대로 그에게 큰 통치권 그리고 막대한 소유권을 부여하십니다. 느부갓네살은 매우 악한 사람이지만 하나님은 그를 내 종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이제 그들 모두를 불가피하게 한동안 바벨론 왕의 지배 아래 복종시킬 것입니다. 바벨론 왕은 여전히 이스라엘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께서 목적하신 대로 유다와 다른 나라들에 대한 심판을 수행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그 이웃 나라들의 권리와 자유를 침해하고 그들을 강제로 그에게 복종시킨 것이 아주 매우 부당하고 야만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상 숭배와 심한 부도덕에 물든 이 나라들을 벌하시도록 허락을 하심으로써 정당하고 거룩한 목적을 갖고 계셨습니다. 그들을 만드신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자들은 그들을 파멸시키는 원수들을 섬기도록 허락하신 것입니다. 바벨론 왕을 섬기며 70년 동안 조공을 바치는 것에 만족하는 민족들에게 그들이 멸망하지 않게 그들의 땅에 그대로 있게 하실 것입니다. 자, 구부러지는 것은 부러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마 바벨론의 왕의 그 통치가 그들의 왕들이 행하는 통치보다도 그들에게는 더욱더 가혹하지 않을 것입니다. 생명보다 자유를 우선시하는 것이 참된 지혜보다 명예로운 일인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 왕국을 처분할 수 있는 권리를 주장하십니다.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가진 것은 무엇이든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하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만족해야 합니다. 이 세상의 것은 가장 좋은 것이 결코 아닙니다. 주님은 때때로 악한 사람들에게 가장 많은, 가장 큰 몫을 주시기도 하십니다. 그들을 만드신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는 자들은 그들을 파멸시키려는 그들의 그 원수를 섬기게 되는 것이 정당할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그들에게 바벨론에 복종함으로써 그들의 멸망을 막을 것을 권면합니다. 온유한 정신은 조용히 복종함으로써 악한 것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겸허하게, 겸손하게 섭리에 복종함으로써 멸망으로부터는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과 통치자들이 거짓과 참 사이에서 진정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허락하셨습니다. 그들이 거짓된 것을 선택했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사용하여 백성과 선지자 모두를 그 땅에서 몰아내어 멸망시킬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바벨론에 대한 반역이 무의미하다는 것을 알기를 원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느부갓네살이 그들에게 대한 그 권세를 유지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언약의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것을 주셨기 때문에 느부갓네살 왕은 그것을 그대로 사용할 것입니다. 바벨론에 복종하거나 그렇지 않으면 칼과 기근과 전염병의 무서운 삼중 순환을 통해서 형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에 순종하며 온유하고 겸손한 사람은 위로를 누리고 많은 또 불행을 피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닥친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 모두에게 최대의 관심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에 순종하여 불행을 피하고 또 축복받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큰 사랑과 은혜와 축복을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또 그들이 왕과 또 그 제사장들의 그 통치와 또 불행한 그 결과에 시달리는 것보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그들을 잠시 피하게 하시고 더 큰 불행을, 더 멸망을 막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주님, 그게 불행해 보일지 모르지만 주님의 그 섭리와 뜻 가운데 오히려 은혜롭고 또 피할 수 있는 길을 인도하여 주신다는 것을 이 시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에도 광야 같은 세상에서 피할 수 있는 건 피하게 하시고 주님의 그 날개 아래 온전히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주님께 순종하고 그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